네, 일상에서 빛나는 미모 수석 에디터 배우 설인아 씨. 자, 경리 씨 스페셜 엠씨로 많은 활약하고 있습니다. 우리 만능 엔터테이너 우리 박슬기 씨와 성실의 아이콘 우리 또 MBC 정혜인이라고 불리는 아나운서 김정현 씨까지 밀착해 주십시오. 네. <laughs> 밀착 붙어주시고 조금 더 인원이 많은 팀들은 가급적이면 좀 밀착해서 찍는 게 화면에 더 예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슬기 씨 조금 들어가시고. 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네. 이상규 씨 만나봅니다. 네, 오늘 어, 예, 어, 연 엠씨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뭐, 예, 어떻습니까? MBC 연예 어, 대상입니다.
네, 저희는 뭐 매년 MBC 연예대상의 섹션티비 연예통신을 통해.
좋습니다. 훌륭합니다. 섹션 티비 연예통신 준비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왼쪽으로, 왼쪽으로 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예, 드레스 조심해 주시고요. 아름다운 분들.